임나은은 네클릿님 결혼식을 가서 도둑으로 몰리게 되는 사건이 발생하는데 그 사건의 전말 지금 시작합니다.
이번에 일요일이었죠? 이번에 일요일날 네클릿님 예, 결혼식을 갔는데 일단 결혼식 도착을 템템님이 제일 먼저 하셨고 카페에 가서 먼저 기다리고 계셨고 그 다음은 진우님이 도착하셨다 해가지고 템템님 있는 카페 쪽 가서 또 기다리고 있고 그 다음에 저랑 눈꽃 비슷하게 도착을 했어요. 식당 앞에서 눈꽃이랑 만나가지고 잠깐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제가 축의금을 그냥 결혼식 쪽에 에이티엠기 있겠지 하고 축의금을 못 뽑아왔어요. 그래가지고 아, 나 잠깐 저기 위에 올라갔다 올게 이러고 축의금을 뽑으러 야외에 있는 계단 위로 올라갔어요. 근데 마침 그 계단 위에 에이티엠기가 두 개가 있는 거야. 그래서 에이티엠기에서 돈을 뽑고 있었어요. 근데 봉투는 어딨지? 두리번 두리번 거리고 있었는데 이제 계단에서 눈꽃이랑 진우님이랑 템템님이 올라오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는 템템님은 이번에 초면으로 뵙는 거잖아. 아예 초면인데 어떻게 템템님이다 라고 알아봤냐면은 저기 계단 쪽에서부터 그 특유의 목소리가 쫑알쫑알 거리면서 올라오는 게 들리는 거야. <laughs> 템템님은 저를 모르실까봐 임나은이에요, 안녕하세요 이러고 인사하고 부끄러워가지고 뒤돌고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진우님 옆에서 나은님 돈 어디서 뽑았어요? 아, 나 돈 뽑아야 되는데? 이러고 있는 거야. 그래서 진우님을 누가 저기 에이티엠기 있잖아요 막 이러고 있었는데 이제 에이티엠기에 점점 사람들이 한 두세 명씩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진우님이 아마 돈 뽑았을 거야. 근데 추운 거예요. 근데 나도 쌀쌀했고 그래서 나는 돈 뽑았으니까 그리고 난 추우니까 들어가고 싶네? 음, 들어가야지 하고 <laughs> 뒤에서 눈꽃이 그러는 거예요. 야, 근데 진우 저렇게 버리고 가도 돼? 이러고 템템 옆에서 진우 돈 뽑고 있는데 <laughs> 이러면서 제가 뒤도는 순간 진우님이 여기서 아련하게 저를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laughs> 삐. 아니 그래서, 그래서 님들 여기서부터 이제 발생했던 그 청첩장 봉투도둑 임나은썰을 제가 계속 주변에 들었는데 제가 손에 현금을 들고 있었잖아요. 봉투가 필요하잖아. 근데 결혼식장 안에 봉투가 있대. 걱정 말래. 그래서 나는 축의금 봉투다! 이러고 님들 여기 축의금 봉투 있음! 이러고 가가지고 <laughs> 축의금 봉투 한 장을 뽑으니까 이 남성분 두 분께서 축의금 받을 준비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바로 앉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안녕하세요! 이러고 전 결혼식 봉투만 가지고 갔거든요. 갑자기 근데 뒤에 세 명이 당황을 하는 거예요. 눈꽃이 나한테 야 나은아 너 그래도 돼? 이러는 거야. 그래서 템템님이 아니 나은님 너무 자연스러우신 거 아니에요? <laughs> 어, 허락받고 가져야 되는 건가? 이러고 물어봤어. 조용히 그러시는 거야. 나은님 그거 남의 결혼식 봉투잖아. <laughs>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난 그 얘기 듣자마자 이제 놀란 표정으로 쳐다보면서 아차 이러고 이제 그냥 계단으로 냅다 뛰었단 말이에요. <laughs> 올라왔는데 심지어 또, 또 죄송했던 게 뭐냐면 저는 분명 님들 한 장만 잡아왔거든요? 근데 내 손에 두 장이 달려있는 거야. 남은 한 장 정신이 없어가지고 진우님인가한테 일단 줬어. 그냥 공범 만들었습니다. 예. 봉투 도둑은 그런 일이 있었고요. 아무튼 이제 근데 그러고서 올라왔습니다. 뿡이님 기다리다가 이제 우리 이거 축의금 내야 되지 않겠냐 해가지고 네 명이서 앞에 봉투가 있는데 템템님이 그러시는 거야. 그 너네 이름 다 못 썼어? 아니 나 이거 나 아버지가 적어주신 거거든? 아빠 이거 탬탬버린이라 썼거든? 이러시는 거. <laughs> 근데 앞에서 진우님이 에이 그냥 닉네임으로 써. 나도 김진우라고 쓸 거야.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했다가 응? 그거는 본인이 실명도 <laughs> 닉네임도 김진우니까 적용이 되는 거고요. 이러고 내가 뒤에 죽, 죽방이래. 어 죄송합니다. 나 어깨빵을 때렸거든요. 아, 말버릇이에요. 삐 여기서 있다가 여기서 우리 김뿡을 기다리고 있었죠. 우리가 여기로 왔으니까 요 계단으로 올 줄 알고 언쟁을 보고 있었는데 이쪽에도 입구가 있었던 거임. 그래서 요, 여기서 이제 김뿡이 엄청 온화한 미소로 하하하 이러면서 걸어오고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러면은 그냥 우리 먼저 들어가 있을까 해가지고 여기로 들어왔어. 딱 와가지고 이제 여기서 있었는데 여기서 어떤 분들 만났냐면은 삼식, 다주님, 양띵님 막 이렇게 계셨어. 사람들이 여기서 막 인사하고 있는 거야. 근데 눈꽃은 아까부터 사람들이랑 인사를 겁나 많이 하고 다니는 거. 왜 눈꽃한테 그랬어. 아니 눈꽃 왜 이렇게 인싸야? 이랬어. 근데 눈꽃이 이쪽 쳐다보면서 우리 크루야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맞다 이러고 <laughs> 그러다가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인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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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앉고 나서 이제 이쪽에 오는데 여기서 뿡이님이 누구랑 막 되게 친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뭐지? 봤더니 따효니님인 거예요. 효니님이 아 나은님 단발 왜 잘랐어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에? 장발이 더 나은댕 이러는 거야. 그래서 네? 살짝. 그리고 이제 그러고 있다가 이날 결혼식을 따효니님이 부르신데 그래서 긴장이 되셨나봐. 앉아가지고 계속 핸드폰 보면서 계속 그러시는 거야. 그게 너무 웃긴 거야. 아, 난 진짜 결혼식 화면 보고 싶었는데 결혼식 화면 앞에서 계속 쭈글쭈글쭈글 이러고 있으니까 너무 웃긴 거야. <laughs> 결혼식 진행되고 막 이제 어르신들 나와서 막 하시는 말씀 다 하고 하다가 이제 축하 공연이 있겠대. 그래서 아 드디어 효님 나가는구나 했는데 신부 측 신부인 친구분께서 첼로 공연이 있겠대. 근데 속으로 그럼 첼로 공연 다음에 효니님이 가요를 부르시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첼로 공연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나가셔가지고 딱 테이블 위에 서가지고 부르시는데 긴장을 많이 하셨나봐. 처음에 박자 실수를 하신 거야. 하네 우리 하나 이러는 거야. <laughs> 테이블 붙잡고 진짜 울었거든요. <laughs> 막 이러면서. 아, 그리고 따효니님이 이때 끝나고 나서 카톡 했을 때 왜 저 뒤풀이 안 불러줬어요? 이러셨었거든? 근데 그때 진우님이 효니님한테 물어봤었어. 효니님은 결혼식 끝나고 뭐 하세요? 집에 가서 던전 전파하려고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네. <laughs> 그래서 아무튼간에 이제 여기 있는 사람들은 다 뒤풀이 갔지 이렇게. 그럼 우리 일곱 명이니까 그냥 작은 파티룸 해가지고 거기서 먹고 싶은 거 조금씩 다 시켜서 먹자 하는데 이제 옆에서 눈꽃이 그럼 우리 김부삼은 안 먹으러 가는 거네? 그럼 김부삼은 다음에 먹는 건가? <laughs> 이러고 있고. <laughs> 인사를 다 하고 나서 드디어 이제 저희 결혼식을 나왔습니다. 우리 이제 그럼 파티룸 대화했으니까 파티룸 가자. 근데 파티룸이 원래 다섯 시에 가는 거였는데 더 일찍 들어와도 된다 하셔가지고 우리가 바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다. 그래서 길을 걷다가 길이 도보가 되게 좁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둘둘씩밖에 갈 수밖에 없는 그거였단 말이야. 나랑 템템님이랑 걸스토크 하면서 가고 있었어. 그랬더니 갑자기 진우님이 옆에서 음, 음 나도 그렇게 생각해. 음, 여기 걸스토크를 하고 있구나. 나도 한번 걸스토크 껴볼까? 이러면서 옆에 끼려고 그러는 거야. 진우님이 여기 와가지고 끼자마자 매번 끼는 타이밍에 전봇대가 나타나는 거. <laughs> 어, 얘들아 잠깐만 기다려. 자, 다시 얘기해볼까? 자, 얘들아 나도 그렇게 생각. 어, 잠깐. 자, 왜 내가 얘기할 때마다 전봇대가 나타날까? 이러면서. <laughs> 삐. 나 대충 나와가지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오다가 지금 여기서 택시를 자꾸, 자꾸 가자고 해가지고 그 원래 벤티를 부를라 했어요, 진우님이. 근데 벤티가 목록에 안 뜨는 거야. 근데 여기 마침 택시 한 대가 주, 주차하고 있는 거. 근데 두 대였어 처음엔. 처음에 이 택시가 그냥 가는 거예요. 택시가 하나밖에 안 남은 거. 그래서 우리가 여자 셋이 있다가 에헤 알바노 우린 간다. 남자애들은 택시 기다렸다 오셈 이러고 여자들 셋이서 여기 갔어. 근데 여기서 택시기사님이 팔 꼬고 이러고 주무시고 계신 거야. 그래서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고 있었거든? 근데 우리가 어떡하지 하는 얘기에 이 기사님이 깨진 거야. 그래가지고 택시 탔는데 우리가 주소를 입력했어. 어, 주소 입력 어떻게 했냐면은 이제 템템님이 가운데서 이거 뭐 어디 어디 어디로 가주세요 이랬는데 기사님이 에? 에? 어디 몇 번지라고요? 했더니 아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하더니 내비게이션 음성인식 있잖아요. 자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러길래 템템님이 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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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했어. 그랬더니 이제 제가 옆에서 우와 최첨단 이 한마디 했거든요. 내가 그 말을 하면 안 됐어.